안녕하십니까. 노래랑 사랑하는 남자 보컬 트레이너 이지성입니다. 오늘은 그 노래 가장 쉽게 잘 부르는 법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노래는 엄청난 화제가 된 황가람님의 나는 반딧불입니다. 원곡은 중식이님의 곡이죠. 제가 이 노래도 커버해봤습니다. 커버해본 곡만 이렇게 롱폼으로 제작하니까 잘 봐주세요. 시간 나시면 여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커버곡 한번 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이 어려우실 것 같은 부분들 준비해 봤으니까 구독받고 들어가자. 오늘도 역시 저음 파트부터 저음부터 알려드리는 이유는 저음이 안 되면 고음은 안 됩니다. 이유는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첫 소리만 들으면 뒷소리는 다 보인다. 그러니 저음부터 꼼꼼히 연습해 봅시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허스키하게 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러면 너무 넓고 커서 고음 파트에서 컨트롤이 안 됩니다. 저음과 고음은 같은 거리와 같은 질감으로 낸다면 무게가 점점 무거워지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크게 멀리 던졌다면 처음부터 무게를 무겁게 들고 있는 겁니다. 뒤로 갈수록 더 무거워지는 게 확정인데 말이죠. 그럼 뒤로 갈수록 너무 무거워지니 온몸을 다해 들거나 아예 못 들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목잡이 또는 가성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눈썹 올리면서 발음 앞에 흔을 붙여서 발음을 나눠서 티칭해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하시고 이게 적응이 되시면 원래 발음에 가깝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고음 파트입니다. 나는 반딧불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 코러스로 들어갈 때 음정 폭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이 이어지기가 좀 어렵습니다. 절대로 나는 지르시면 안 되고 또 나는 벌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소리가 또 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맞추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천천히 또 발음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이랑 가사는 똑같죠. 근데 이제 고음이니까 무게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들여야 합니다. 발음도 한 부분이 달라집니다. 발음은 결과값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원리를 알고 싶으시다면 소확행 보컬 훈련법 한번 보세요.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다시 발음으로 알려드리자면은
나는 내가 빛나.
여기서 발음이 브에서 프로 바뀝니다. 다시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요렇게 바뀝니다. 이제 적응이 되시면 느낌 그대로 원래 발음에 가깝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요렇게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해봤고요. 중간중간에 이런 주사기 같은 잠깐 좋아짐을 느껴지는 것들이 아니라 식이요법과 같은 건강한 기초 그리고 원리 같은 것들을 조금씩 넣어봤습니다. 그러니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